이십일 세기 민족일보 TV 뉴스브리핑입니다. 총 다섯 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 우크라이나에 사억 달러 추가 군사 지원. 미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사억 달러 규모의 추가 군사 지원 계획을 발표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성명에서 핵심 에너지 기간 시설 등에 대한 러시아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우크라이나에 추가적인 군사 지원을 이어가겠다며 이같이 밝혔다. 지원에는 무기와 포탄, 방공 미사일이 포함된다. 이로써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군사 지원 규모는 총 백구십칠억 달러, 이십육조 육천억 원에 이른다. 군사 지원과 별도로 앞서 미 재무부는 우크라이나 구호를 이유로 사십오억 달러 규모의 직접적 재정 지원 방침을 밝혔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 대만 주변에서 대잠수함전 훈련. 중국군이 대만 동부 해역에서 대잠수함전 훈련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사일 연합보 등 대만 언론에 따르면 대만 국방부는 이십이일 오전 여섯 시부터 이십삼일 오전 여섯 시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대만 주변에서 중국군 소속 군용기 세 대와 군함 네 척을 탐지했다고 밝혔다. 이 가운데 중국군 제이십육 전투기 두 대와 대잠 헬기 케이에이 이십팔 한 대 등 군용기 세 대가 대만 서남부 방공식별구역과 동부 아디지에 진입했다. 연합보는 대만 동부 해역에서 처음 발견된 중국 군함이 탑재 헬기를 통한 대잠수함 훈련 및 목표물에 대한 정찰을 실시함에 따라 대만에 대한 위협이 크게 높아졌다고 보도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만 공군 최전선 미사일 기지 일부 공개. 이십오일 연합보 등 대만 언론은 대만군이 최전선인 마쭈열도의 미사일 기지를 일부 공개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이천십칠년 구월 일일 출범한 대만 공군 방공미사일 지휘부는 최근 발표한 오 주년 기념 영상에서 중국 푸젠성과 가까운 둥인다오 웨이룽 미사일 기지 일부를 처음으로 공개했다. 웨이룽 기지에는 대만의 핵심 비대칭 전력 중 하나인 텐궁 이 중거리 대공 미사일과 슝펑 이 대함 미사일 외에 특수 미사일 부대가 운영하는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인 텐궁 이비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도 배치된 것으로 알려졌다. 영상에는 방공 미사일 지휘부를 방문한 미군과 함께 찍은 사진도 담겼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 키예프 등의 미사일 육십칠 발, 모든 지역 정전 발생. 이십삼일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미사일 육십칠 발을 발사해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를 비롯한 우크라이나의 모든 지역에서 정전이 발생했다고 로이터 통신 등이 보도했다. 정전 사태는 키예프와 하리코프, 리보프, 체르니고프, 키로브그라드, 오데사, 흐멜니츠키 등에서 발생했다. 해당 도시들은 전체 또는 일부가 정전 사태를 겪었다. 우크라이나 국영전력 운영사 우크레네르고는 이날 성명을 내고 미사일 공격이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이미 에너지 인프라 시설은 타격을 입었다며 모든 지역에서 긴급 정전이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다. 비탈리 클리치코 키예프 시장은 자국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현재 도시 일부에 전기가 공급되지 않고 있다. 물도 끊겼다며 오늘 밤 전기와 물이 다시 공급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머스크 사용 정지된 트위터 계정 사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다음 주 사용 정지된 계정에 대한 사면을 단행하기로 했다. 이십사일 씨엔비씨 등 외신에 따르면 머스크는 트위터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사용 중단 계정의 복구를 허용하기로 했다. 머스크는 트위터에 사면은 다음 주에 시작된다며 라틴어로 민심은 천심이라고 썼다. 그는 전날 법을 어기거나 지독한 스팸에 관여하지 않았다면 정지된 계정을 사면해야 할까라고 묻는 설문조사를 올렸고 하루 동안 진행된 투표에서 약 삼백만 명이 참여해 칠십이 점 사 퍼센트가 계정 복구에 찬성의 뜻을 밝혔다. 머스크는 지난 십구일에도 같은 방식으로 설문조사를 거쳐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계정을 복구시킨 바 있다. 십일월 이십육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